이때 그냥 콩콩콩 한쪽 살짝인 거 아니면
아니야, 볼리베어 상대로는 원래 콩콩이 들어. 왜냐면 볼베 상대로는 맞딜하면 터지거든. <laughs>
뼈를 쓰러뜨려 주마.
그래가지고 아예 상대를 안 해주기 위해서 도란링 이 포션. 지금은 1렙이라서 그냥 적당히 파밍하는 건데 2렙부터는 그냥 거리 주면 안 돼. 그리고 도란링 샀을 때 장점은 마순팔이 쿨 타임일 때도 장판 주기적으로 좀 적당히 써줘도 돼. 남발하지는 말고. 요즘에 유체화를 한번 점멸이랑 얼마나 차이 나나 들어봤는데 꽤 좋은 것 같더라고. 나서스 숙련도가 좀 되면은 이제 유체화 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저게 대신에 초반에는 좀 더 점멸이 안정감은 좋은데 오히려 포텐은 확실히 유체화가 좋은 것 같아서 자기가 나서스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다 하면은 유체화로 바꾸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이제 점멸은 거의 안 될 것 같아. 이제 3레벨까지 장판 찍어주고, 원래 같으면은 볼리베어가 좀 더 터프하게 하면은 저 대포 같은 것도 못 먹거든. 대포 같은 것도 장판으로 먹으면 돼. 근데 볼베가 지금 피가 많이 빠진 것 같잖아. 저 피로 지금 나랑 맞딜하면 내가 터져. 왜냐면은 저 피에서 만약 싸우잖아. 그럼 볼리베어가 막 내 한 번에 원콤으로 반피 이상 까. 그러면서 쟤가 스킬 중에 두 번 적중하면 피가 확 차거든. 볼베 피가 완전히 딸피 아니면 방심하면 안 돼. 지금 유체화로 갱호응하려고 했거든? 바로 유체화 켜줘가지고 갱 회피해주는 모습이야. 볼베도 트렌드가 약간 유체화 많이 들더라고. 볼베 장인분 중에 한 분이 유체화 막 소개했던 것 같아, 내가 알기로는. 그래서 그분 따라서 아마 유체화를 좀 많이 드는 추세인 것 같아서 이렇게 <laughs> 만 유체화를 들게 되면은 갱을 회피할 수 있어. 봤듯이 볼베랑 라인전은 안 붙어주는 게 핵심이야. 지금처럼 마나 없고 피 없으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편하게 파밍해도 되는데 그 전 단계에서 볼베가 터프하게 하면 무조건 빠져줘야 돼. 지금 볼베가 타워 더 뒤쪽으로 빠졌으니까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 만약 지금 한 1,000원 정도 있다. 그럼 인장 대신에 쿨감신 먼저 가줘도 돼. 내가 느끼기엔 볼베가 라인전이 센 만큼 약간 무난히 가면 살짝 썩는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플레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나는 중후반 노리면서 볼리베어 살짝 유통기한 오는 거 기다려주면서. 근데 볼베도 장점이 진짜 딱 쳤을 때 맞딜이 엄청 센 거거든. 근데 그 점을 이렇게 딱 상쇄시켜주면서 장판 비교만 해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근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스택도 좀 쌓였고 근처에 비에고가 있어서 싸움 걸어준 거거든. 그래서 마무리까지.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top 그 라인전 주도권은 이제 거의 끝났지. 사실 볼베 유지력도 저 맞딜 하면서 피흡하면서 체력을 채우는 건데 아예 맞딜을 1도 안 해주고 CS 좀 손해보더라도 장판으로만 견제해주면은 이런 구도가 잘 나와. 이제 아까처럼 정글 의식하면서 볼베 갱홍 하려고 할 때 나도 만유치화 켜주면서 그런 식으로 회피만 해주면은 웬만해서 되게 편해. 할만해. 아이번이 갱을 오네. <laughs> 귀엽구만. 볼리베어가 힘들어 보이니까 라인이라도 밀어주려고. 하지만 콩콩이 나서는 <laughs> 라인 관리의 신이지.
라인도 라인도
볼리베어 피가 없으니까
라인을 어떻게
2대1 드리블.
무한 들어갔다가 죽겠는 버렸네.
어우, 야, 위험한데? 아, 까비. 궁 주변 데미지에 죽지 않았나. <laughs> 무시 못해.
아, 뭘 죽었네. 이러면 역전을
역전은 아니고 그냥 똑같이 이제 졸렬하게 해주면 돼요. 장판만 싸주고. 진짜 나서스 콩콩이 빌드의 핵심은 상대 라인전이 세면은 나는 그만큼 더 졸렬하게 갚아주면 되는 거야. 나는 티모다. 지금 텔각 한번 재네. 여유 되니까.
뭐야?
사미라 먼저 잡아주고 렐도 도망 못 가지.
원딜이가 몸이 약해서 그런가? 무슨 속도가 오,
몸도 약하고 피도 이미 좀 빠져 있었어가지고 쟤가 사미라랑 렐이. 근데 쓰레쉬가 뒤에 와드 잘 박아놔가지고 크게 이득 봤네.
아니
이제 그럼 심파자가 나오고 이제부터는 볼베를 맞딜로 찍어 눌러볼 만하지. 지금은 다들 아칼리가 top 커버하고 칼리가 미드 커버하니까 내가 라인 끝까지 밀어주면서 저거까지 먹고 빠져도 될 것 같다. 쭉쭉 빼야지 대신. 근데 지금 챔프 상대 구성을 봐도 사일러스, 볼리베어, 렐, 사미라 들어오는 조합이어가지고 이런 조합에 나서스가 무난히 크면 진짜 좋아.
이런 건 좀 있다.
그래서 지금 진짜 심파자에 지금 아까 말했듯이 덤불조끼 치감까지 나오니까 맞딜은 충분히 할만해. 근데 이 세 명이 덮쳐오네. 조만간 가지 않을까. 이건 못 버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우, 렐까지 오네. 사실 렐 안 왔어도 죽었는데 4명 정도면 약간 명예롭게 죽지 않았나. 그 핑와를 사주고 무난한 한타구도 나오면은 우리 조합이 되게 센 편이라 할만해. 그냥 나서스한테 블루 있으면 좋거든. 나서스도 블루 있으면 진짜 좋거든. 이건 나서스 해본 사람들이면 공감할 거야. 마나 좀 후반에도 부족한 거 중후반에도. 근데 아칼리가 잘 컸으면 아칼리가 먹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기력챔이 블루 있고 없고가 이게 딜 포텐이 좀 다르거든. 지금 피 빠져서 이거 우리 팀 뭉쳐 있으니까 한번 크게 한타 해보는 것.
이렇게 진짜 무난한 힘싸움 구도 나오면은 잘 큰 나서스가 활약하기 되게 좋거든. 그 아까 말했듯이 3이라가 좀 세네. 너무 성급하게 <laughs> 들어가지 않았나. 약간 팀이랑 발을 맞췄어야 됐는데.
이거 처음 한번
어우, 우리 팀 잘하네. 아니, 이 부분은 빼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내가 무리해서 죽었거든. 아유, 생각보다 딜이 3이라가 좀 세긴 하네. 아까도 말했듯이 대치 구도에서 정직한 힘싸움은 진짜 나서스가 되게 좋아하는 한타 구도야. 물론 무난히 컸을 때 얘기지만. 잘 컸지. 근데 잘 컸었는데 생각보다 death를 KDA 비율이 좀 안 좋네. 근데 사실 영상의 선정 기준은 라인전 구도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설명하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 그게 내가 무리하는 거는 그냥 다 커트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그래도 한타에 대한 조언을 좀 짚어주자면은 나서스 한타 대치구도 때 상대가 렐이나 레오나 같은 애들이 이니시각을 진짜 보고 싶어 하거든. 이런 싸움에서는 그냥 진짜 나서스가 다 깡패야, 다 잡아먹어. 뭐가 궁금해? 아, 비에고가 채팅 쳤어? 어, 봤네 채팅을. 예사롭지 않은데? <laughs> 어. 최대한 앞에부터 빠르게 커트해 나가주면서 한타 해주면 좋아. 그래서 나서스는 저렇게 렐 같은 챔프들 이니시 하려고 되게 과도하게 앞포지션 잡을 때 있거든? 그래서 그런 애들을 잡아 먹어줘야 돼.
이걸로 밀고 올라가요.
무난히 큰 나서스면은 진짜 그런 탱커한테도 딜이 잘 박히거든. 그래서 걔를 커트해 줘가면서 한타가 시작되면은 되게 깔끔해. 오히려 역이니시를 하는 거죠. 이니시가 좋은 챔프 상대로. 인장 10스탯 메자이는 진짜 진리야. 굳이 광고하면은 팀원들이 눈살이 찌푸려질 수가 있거든. 아무리 장점을 어필해도 그냥 나서스가 메자이에 대한 장점을 어필하면은 그걸 누가 막 좋다고 호응하겠어. 그래서 그냥 어이구 포기를 해버렸네.
아니 이게 나에 대해 인식이 좋은 정글러가 있고 나에 대해 인식이 안 좋은 정글러들이 있어서 그냥 나서스가 잘 되는 판은 잘 되는데 말리는 판은 개말리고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